이하늬 김태희 부케, 윤계상 결혼식. 이하늬가 비 김태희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았습니다. 윤계상하고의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나 보네요. 둘이 절친이라는 것도 참 놀랐습니다. 이하늬 김태희 오정현이 절친이라고 하는데요. 서울대학교 동문이라서 그런가 봐요. 유럽, 이탈리아 여행도 같이 다닐 만큼 절친이라고 하는데요. 사진도 많이 찍었더라고요. 이천십삼 년부터 윤계상하고 공식 열애를 인정했는데요. 더블 데이트도 자주 즐겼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제주도 여행도 갔다 왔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다섯 살인데요. 부케를 받고 정해진 날짜 안에 결혼식을 올려야 되나요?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미스 Korea 출신으로 정말 외모가 후덜덜한 것 같아요. 윤계상도 간노 데뷔해 연기자까지 성공을 거뒀죠. 이번 일로 성당에서 결혼을 하는 방식도 이슈가 됐네요. 비용도 싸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종교가 천주교시면 고려해볼 만한 사항인 것 같네요.